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오늘 이 말씀은 아마 지난주에 우리가 메시아의 지지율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마가복음 이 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왜 사람들에게 저평가를 받았는가? 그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이스라엘 유대인의 전통을 따르지 않는다라는 예, 말씀이 있었죠. 그 유대인의 전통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모든 시간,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의 기본이 되는 것이 안식일인데 그것을 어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안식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신앙, 그리고 우리가 혹 우리 마음이 이끌리는 그 선, 그것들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많을 텐데 예수님을 믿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왜 믿고 왜 신앙생활을 하는가라는 거예요. 대충 자 감이 잡히시죠? 첫 번째가 뭘까요? 병, 병을 고치는 문제죠. 그 다음 예, 문제 해결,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예를 들면 취업, 자녀 교육, 그리고 또 결혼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에 나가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혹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신앙생활하면서 이것들을 이겨가는 법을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결혼시켜 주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잘 만나고, 예, 제가 늘 이야기하는데 결혼 대상자는 나와 뭐가 맞아야 돼요? 성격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 살다가도 헤어지고 또 그러는데, 예, 교회에 나오면 결혼한다. 여러분 그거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예, 아마 우리 가정들 보면 누군가 한 사람이 먼저 뜨겁게 신앙생활하면 어떻게 됩니까? 불철주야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새벽 기도하면 어떻게 합니까? 한 사람만 믿는 집에 보면 합심가정 되면서, 그 말도 참 잘 지어냈던 것 같아요. 합심가정. 예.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예수 믿게 해달라. 그러면서, 예, 기, 교회 나오는데 많은 분들이 그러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내가 교회 예수님을 믿어준, 믿는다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내가 교회에 나와준다, 이렇게 선심 쓰듯이. 예. 그리고 또 어떻게 합니까? 그냥 부인이 교회 가니까 편하게 가라고 교회까지 차를 태워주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교회 주변에 차 타고 혼자 빙빙 돌면서 있다가 어떻게 해요? 도대체 교회 안에 가면 뭘, 뭐 예배 드리는 게 뭘까 하다가 이렇게 경험, 교회를 경험하면서 다니시는 분도 있고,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군대 가면 왜 교회 다닙니까? 교회 가면 초코파이 주니까. 초코파이 주니까. 여러분 진짜 초코파이 먹으러 교회 올까라고 하는데요. 진짜 초코파이 하나에 이 피 끓는 이십 대 장병들이, 예, 막 그 초코파이 못 받아보세요. 교회 안 나온다고 해요. 그뿐입니까? 초코파이는 교회에서만 주는 게 아니에요. 옆에 있는 법당, 성당에서도 다 초코파이를 줘요. 그런데 이게 뭐라 해야 되나요?
암묵적인 그 룰을 지켜야 되죠. 예, 옆에 가게에서 오백 원어치 사면 뭐 선물 뭐 혹 달아준다 이러면 다 거기만 가잖아요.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어떻게 합니까? 비닐봉지도 돈 받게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당에서 광고를 했어요. 몇 월 며칠 몇째 주에 피자 파티하자. 피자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에 수많은 장병들이 교회를 오다 오는 척 하면서 어디로 갈까요? 성당에 가더라는 거예요. 이러듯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가를 생각해 봅니다. 병 고치는 것, 문제 해결하는 것, 인생의 결혼이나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 같은데 결국 결론은 그거예요. 교회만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도 원래 열심이 있는 종교인이었습니다. 그의 말대로 그는 바리새인이며 성경에 능한 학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언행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잘 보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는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한 가지 일에 앞장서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는데 앞잡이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고 교회 다니는 사람은 불신자와 비슷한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교회의 본질, 신앙의 본질이 뭡니까? 구원의 확신이거든요. 구원의 확신이 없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믿지도 않을 뿐 아니라 결국 어느 선에 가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한 신앙의 성장과 성숙에 이어 교회의 일원으로서 교회에 대해서도 알아가야 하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래서 세례를 주잖아요. 세례에 이 세 가지 어, 큰 의미를 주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
죄를 씻는 정결의 의미. 마지막 세 번째가 뭡니까? 교회의 일원으로서 교회에 함께 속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예, 외부 사람들은 뭡니까? 교회에 대해서 너무 모릅니다. 교회를 일, 일반의 직장, 예, 일반의 조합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모르면, 교회에 대해서 모르면 아, 내가 잘 모르겠다 하면 되는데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아, 내가 어? 모른다고 할 수 없으니까 거기서 말을 더 하다 보면 실수할 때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결국 바울에게 나타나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곧 나를 핍박하는 것으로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가 동일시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이 신앙의 참된 신앙이라는 이 단어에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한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책임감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은 마, 예, 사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기록된 성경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비해서 분량이 짧고 또 사건이 예, 짤막짤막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마태, 마가복음 삼 장만 보더라도요, 예수님의 능력 있는 말씀이 전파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먼 데서부터 찾아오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중 어떤 사람들은 병 고침을 받기를 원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적을 행하는 그 사건을 목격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자가 아니라면 어떻게 이런 큰 이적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사람들은 예수님이 보이신 이적에 비상한 관심을 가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보기 원할 때마다 마술을 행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적을 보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이적을 보기 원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삼 장에서도 그런 맥락에서 말씀하는데, 물론 우리가 읽은 이 마가복음 삼 장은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메시아의 지지율, 그리고 왜 예수님을 배척했는가에 대한 또 하나의 결론을 내립니다. 그 결론이 무엇인가 하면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유대의 전통을 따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을 예수님이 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오늘 안식일 회당에서 손 마른 사람이 거기에 앉은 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회당 한가운데 그 사람을 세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죠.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물으십니다. 당연히 그 사람, 손 마른 사람의 그 자체가 싫은 사람이라면 죽이라고 하겠죠. 여러분, 이 문구를 한번 가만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문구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로마 문화에서 검투사들이 원형 극장 안에서 칼싸움을 합니다. 막 서로 죽일 듯이, 예, 합니다. 그런데 약한 사람이 뒤로 넘어지면서 칼을 놓쳐버려요. 강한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넘어진 상대의 검투사의 목에 칼을 얹습니다. 그리고 그 검투사는 누구를 보고 있습니까? 그 원형 극장 안에 있는 최고의 권력자, 예, 로마의 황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바라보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 최고의 황제가 손을, 손가락을 아래로 향하면서 죽이라고 하면 이 안에 있는 검투사는 가차없이 칼에 힘을 주면서 상대방의 목을 버리거나 찔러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수많은 군중들이 이 황제가 이 사람의 생사를 결정하기 전에 뭐 합니까? 사람들이 외치는 거예요. 살려라, 살려라, 살려라. 또 반대편에서는 죽여라, 죽여라 하겠죠. 그런데 오늘 이 사람들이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은, 옳으냐라고 그 사람들에게 회당에 앉아있는 사람에게 묻습니다.
보통의 원형극장 검투사들의 그 칼싸움을 보러 온 사람들이라면 가차없이 이야기할 거예요. 살려라 하고 죽여라 외칠 겁니다. 네. 오늘 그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들은 잠잠해요. 무엇 때문일까요? 그들은 이적도 보고 싶고 또 사람을 살리는 것도 보고 싶은데 또 하나 그들이 원하는 게 있죠. 그들이 지켜왔던 유대의 전통이 유지되면서 안식일에 잠잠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안식일에 쉬기를 원하는 거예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며 예수님이 말씀과 같이 안식일의 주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식일에 사람을 구하는 것이 옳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불어넣기 위해 이적에 의지하지는 않으셨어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오늘날 우리의 신앙이 어떤 것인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이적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 이적이 왜 필요합니까? 제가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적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믿음을 키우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이 병을 치료해 준 사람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시죠? 네가 어떻게 나았는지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찾아보면 이렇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는 그것이 몇 번이나 되는가 하면 일곱 번이라는 거예요. 일곱 번 말하지 말라고 한 것은요, 예수님은 사람을 고치고 살리셨음에도 그것이 예수님의 주가, 사역의 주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뭔지 아시죠? 선포와 가르침과 치료예요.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이 하늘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가르치셨으면서도 고치신 사건에 대해서 함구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그분은, 예수님은 사람들이 이적을 보고 열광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적이라는 것은요, 어떤 감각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며 믿음을 갖도록 하는데 필수적인 요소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뭐합니까? 아직도 이적, 병고침, 예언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개신교 역사를 보면 초기에 병고침의 역사가 많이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을 처음 하시는 분들도 그런 신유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말씀 있잖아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뭐라고요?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너희가 거룩하여져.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자라고 성숙하고 변하는 것. 그 어떤 것도 이적도 기적도 그 우리를 성장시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보이셨는가? 왜 예수님은 이적을 보이셨을까요? 한 가지입니다. 일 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예수님이 그 회당에 들어가면서부터 뭘 한다고요? 그 사람에게 집중을 하는 거예요. 무엇 때문일까? 예수님에게 그 손 마른 사람이 어떤 식으로 보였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손이 말랐다라는 것이 어떤 질병인지 몰라요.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에 그 사람에 대한 불쌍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중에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을 사용함으로 이적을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질병에 시달리던 사람들이 고침받기를 원하기에 예수님은 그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자기의 제자들이 폭풍이 몰아치는 그 갈릴리 호수에 둥둥 떠서 파선의 위험에 처해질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에게 걸어가서 폭풍을 향해 잠잠케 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수많은 청중들이 배고파할 때, 잔치집 손님들이 포도주가 떨어져 목말라 할 때 그분은 그들의 필요를 따라 그들을 배불리 먹이시고 포도주를 마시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러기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제가 교회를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죠. 어떤 분들은 그러잖아요. 교회를 통해서 구제하자, 이웃들을 섬기자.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주된 사역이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무슨 사역이 우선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말씀 배우는 거예요. 그 부가적으로 불쌍히 여김으로 뭐 한다고요? 긍휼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죠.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처럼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도 그분의 능력이 무엇인지 알려고 애썼습니다. 대개 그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있는 그대로가 아닌 부정적으로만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마가복음 삼 장에서 볼 수 있듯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능력이 사탄에게서 비롯된 것이라고 이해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재판관과 증인들까지 불러 모아서 맹인이 되었다가 눈을 뜨게 된 사람에게 그가 누구에 의해 고침을 받았는지를 신문할 정도로 예수님의 이적에 대해서 크게 경계하던 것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증거하며 그분께 영광을 돌리자 바리새인들은 그를 욕하며 밖으로 쫓아내버립니다. 밖으로 쫓아냈다라는 것이 뭡니까? 유대인 사회에 발을 못 붙이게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적을 목격한 사람들은 이렇듯 여러 가지 반응을 보였다라는 사실은 이적이라는 것이 제한된 가치밖에 지닐 수 없다라는 예수님의 판단이 옳았음을 확인시켜 줍니다. 진정으로 진리를 추구하는 자에게는 이적과 그 진리를 확인시켜주는 기능을 충분히 발휘하지만 보편적으로 이적이 참된 신앙을 갖게 해주는 경우는 드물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오늘날 이적이 빈번하게 발생한다면 현대인들은 과거의 사람들보다 더 확고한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그렇다고 제가 목사인 제가 예수님 보인 이적, 그리고 오늘날에도 일어나는 이적, 그것을 부인하는 것인가? 아니에요. 다만 부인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신앙 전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교회의 지도자로서 교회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 오늘 말씀과 같이 이적과 표적, 이런 능력에 의지하지 않는 말씀을 통하여서 이적이 나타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다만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불쌍히 여김으로 그런 이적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것들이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